이봐, 안녕. 잘 지냈어?
아이고, 띠띠 경관이네.
아니, 홉스 경관이야. 사건에 대해 물어볼 게 있어서.
뭔데, 누가 신호등 훔쳐갔어? 난 아니다, 홍당무. 아기 깨겠어. 난 출근해야 돼.
중요한 일이야. 십 달러짜리 하드 장사는 좀 미뤄줘.
난 하루에 이백 달러씩 벌거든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두 살 때부터 해왔지. 시간이 돈이야. 저리 좀 비켜줄래?
사진만 좀 확인해줘. 오터톤한테 하드 팔았는데 그를 알아보겠어?
난 모두를 알아. 그리고 토끼 인형이 있을 곳은 장난감 가게의 상자 아니라는 것도 알지.
좋아, 할 수 없네.
어, 뭐야? 바퀴에 족쇄를 채웠어?
닉 와일드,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에, 무슨 죄로? 네 기분 거슬린 죄?
아니, 탈세? 하루에 이백 달러, 일 년 삼백육십오 일, 열두 살 때부터 이십 년 곱하기 이십하면 대충 백사십육만 달러쯤 되네. 우리 멍청한 토끼들은 곱셈하면 끝내주거든. 어디 보자. 대개 소득신고서를 보면 지금까지 낸 세금이 한 푼도 없어. 그거 알아? 탈세는 심각한 중죄야. 최소 오 년형이지.
증거 있냐? 나 하루에 이백 달러씩 벌거든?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두 살 때부터 해왔지.
벌써 다 자백했잖아. 감옥 가기 싫으면 수달 찾는 걸 도와주든가, 아님 감옥 안 카페에서 하드 팔든가. 뒤통수치기야.
<laughs> 된통 걸렸네. <laughs> 빼도 박도 못하겠어. 넌 이제 경찰이야, 닉. 아, 자, 이게 꼭 필요할 거야. 털뭉치랑 수사 잘해봐. 아하하!
아휴, 저걸 확 그냥.
다 털어놔.
어디 있는진 몰라. 어딜 갔는지만 알지.
좋아, 가자.
귀염둥이 토끼가 갈 만한 곳이 아닌데.
귀엽단 말 하지 마. 빨리 타.
오케이. 분부대로 합죠.